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얼들이 회개하지 아니하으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 진저, 보라, 시나이 진저, 세대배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배옷을 입고 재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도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무라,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응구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가 모든 권능을 소돔에게 행하였더라며, 그 성이 오늘날까지, 그렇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내시되, 천지의 주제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올쏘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라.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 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두 아들의 손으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와도 무거운 짐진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경찰하니, 나의 명예를 메고 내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는 내멍에를쉽고내 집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